길정권 종교교육원 원장의 그리스도의 향기 중에서 역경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는 것보다 더 잘 우리를 아는 자에 의하여 주어지는 혹독한 교사이기도 하다. 역경은 그와 싸우는 우리로 하여금 오히려 우리를 더 강하게 하여 주고 삶에 대한 우리의 생존 기술을 더 세련되게 연마시켜 준다. 한때 우리의 적이었던 역경이 우리를 돕는 우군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즉 역경과 싸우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본연의 목적을 더 잘 이해하게 해주며 이 같은 역경과의 싸움은 우리의 목적을 모든 관점에서 폭넓게 다루어 보도록 통찰력과 이해력을 증가시켜 깨닫게 해준다. 요약하여 역경은 우리를 현실 밖의 피상적인 사람으로 용납해 주지 않으며 역경은 도리어 실제적이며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인간으로 강화시켜 준다.